왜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프레디의 피자가게 전에 삼 일밤까지 했고 이번에 사 일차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Go! 사 일밤. 한 오늘 한 오 일밤 정도까지는 클리어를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해봐야 알겠죠? 음흠. 일단 프레디랑 치카랑 보니는 여기에 있다. 폭시는 문이 아직 안 열렸네. 조이. 덤덤덤. 폭시가 왔다는 얘기지? 보니 홀에 왔어? 잠에서 깼어? 여기 왜 얼라? 얼롤롤롤롤롤. 폭시 잡혔었니? 올 생각하지 말라니? 얼라려? 어, 얼라려 세 명 다 나갔네? 폭시? 안 왔쥬? 아, 출발했다 폭시. <laughs> 아주 빨라. 어? 보니도 있네? 보니 있어. 지금 여기 비쳤잖아. 여기 여기 보니 있는 거야 이게, 그지? 댓글로 알려주셨거든. 여기 앞에 섰는지 안 섰는지는 이걸로 알 수 있다. 폭신 갔어. 근데 보니 아직 서 있어. 전기 나가. 갔다. 보니 간 거야 지금. 맞지? 폭시 돌아갔고요. 치카가 어디 갔니 그럼? 치카? 보니 홀에 갔네? 치카 여기 있네. 화장실에서 나왔어? 스모키하고 나왔어? 아, 에? 프레디도 사라졌는데 프레디는 어디, 어디서 오지? 일단 내가 아직까지 프레디의 활동 영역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죠. 그러는 와중에 치카 여기 왔네? 아 맞다, 나 씨씨티비 많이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전기 때문에. 아직 한 시밖에 안 되는데 육십오 퍼센트나 달았어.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전기 때문에 죽겠는데? 아, 나 씨씨티비 보고 싶다고. 두 시다. 육십이 퍼센트. 치카 아직 있네? 폭시는? 폭시 아직 안 들어왔어요? 어허. 아니 여기 있어. 차렷. 혼나. 누구한테 혼나고 있는 군기 잡혔는데 <laughs> 각 똑바로 딱 섰는데 아주 각 제대로 섰는데 치카 온 거 아니야? 안 왔다. 폭시? 폭시도 안 왔고요. 누구한테 혼나서? <laughs> 치카한테 혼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먹지 말라 그랬잖아 피자. 그러니까 아 왜 몰래 또 피자를 먹었어? 치카는 먹던 피자 뺏어 먹으면 아주 난리를 친다고. 어, 내가 먹으려 했던 피자 어디 갔지 하면서 언제 왔니 너? 비치지. 여기 여기 비치고 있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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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이 있다는 거야 지금. 응? 갔다. 온라인? 폭시 여기 있고요 아직. 자, 세 시 사십사, 사십이 퍼센트. 아주 아주 안 좋은 <laughs> 상황. 어? 뭐야 이거? 왜 프레디 아니니? 얘? 프레디인데? 화장실에 있네? 어? 엄마 너 여자 화장실에서 뭐해 임마? 너 남자 아니야? 프레디 안 나오니? 어? 씨씨티비 찍혔어 너? 어? 너 이제 빼박이야 이제. 어? 딱 걸려. 어우, 너 이제 빼박이야 이제. 어? 딱 걸려.
어, 아, 깜짝이야. 아니, 소리 좀 줄여야겠다. <laughs> 내가 보니한테 너 피자 뺏어 먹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나한테 그러김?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이거 뭐, 아, 나 분명히 아까 씨씨티비 확인했을 때 없었거든, 치카가. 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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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단 말이야. 여기가 치카가 치카가 오는 경로거든. 분명히 없어가지고 내가 프레디랑 좀 얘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갑툭튀를 해? 안 되겠네. 폭시랑 프레디만 체크해야겠다. <laughs> 프레디는 자기를 씨씨티비로 감시하고 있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가끔 저렇게 씨씨티비를 쳐다보기도 하지. 왔어? 치카 왔어? 치카도 갔을 때 여기서 비춰지나 한번 볼까요? 이렇게 치카가 왔다는 거지 여기 지금? 폭시 아직 안 왔고. 어? 안 가네 잘? 여기서 간 건가? 간 게 맞나? 내가 아까 전에 아유 갔다 그지? 뭐지 이거 뭔 바다닥 소리가 나지? 어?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어서 바다닥 소리 났구나. <laughs> 어, 저기 있어. 갔다. 여기 다시 앞에 여기 서있네? 에? 이거 봐. 바다닥 바다닥. 왔다. Oh my. 아직 있지? 폭시 안 왔고. 프레디도 사라졌네? 프레디 어디론가 갔다? 치카야 빨리 가. 전기 없어. 어? 언제까지 먹으려고 전기? 갈 생각을 안 하고 있네? 어? 어 뭐야 이거? 빛 안 들어와. 뭐야 이거? 어? 아니 내 치카 아닌데? 아, 보니 들어왔나 보다. 아, 아 보니 들어왔어. 어? 폭시, 폭시 언제 뛰었어? <laughs> 바로 뛰었네 얘? 처음 봤는데 오늘 지금? 씨씨티비 처음 봤는데 방금 바로 뛰었어. 와, 나 넋 놓고 있다가 죽을 뻔? 폭시가 한 시가 안 됐는데도 뛸 때가 있구나. 어, 정말 정말 랜덤이구나 이 게임. 폭시? 두 시? 보니 여기 있네? 프레디 여기 있고. 아까 내가 프레디한테 요거 막 뭐라 그러다가 치카한테 한 방 먹었거든? 이제 오래 안 볼 거야. 어? 발소리 났는데? 치카 왔다, 치카 왔다, 여기 왔다. 치카 여기서 옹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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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고 있어. 옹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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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알. 아이, 내가 좋아하는 페페로니 피자를 보니가 뺏어 먹었어. 화가 났어. 그걸 왜 나한테 화풀이래? 내가 먹었냐? 어? 어? 몰라? 왔어? 뭔가 프레디 멜로디 소리가 나는데? 여기 섰네. 여기 있네? <laughs> 프레디도 왔네? 어? 치카 갔어? 치카 갔네? 치카 갔고 프레디가 움직이고 있어. 어? 여기 있잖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치카 왔나? 아닌데? 왜 갑자기 지지지거리지? 폭시 안 되었고. 자, 세 시 사십구 퍼센트? 내가 볼 때 여섯 시 딱 되면 딱 파워 영 되겠는데? <laughs> 폭시 뛰었다. 자, 대기. 오른쪽만 조심하면 되지? 치카 왔네? 프레디도 왔는데? 어? 프레디도 왔어. 치카도 왔어. 본인 안 온 듯? 치카하고? 보니 안 왔고? 마! 프레디! 절로 가! 왜 일로 그래? 얘가 프레디가 슬금슬금 다가오는데? 그지? 보니도 왔네? <laughs> 아? 어? 프레디 사라졌다, 그지? 프레디 사라졌는데? 보니 아직 있고? 프레디? 프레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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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치카 사라짐? 아, <laughs> 치카 또 왔어? 보니 가고? 치카 빠졌네? 프레디 어디 갔어, 프레디? 프레디 여기 아직 뒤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 가리지 마라. 네 등치로 가려지는 게 아니야. <laughs> 치카야. 응? 안 가려져. 곰탱이는. 뭐야, 왜 꺼졌어? 네 시? 아직 있지, 여기? 어? 어, 폭시 또 찔러다 잡혔어? 온 거 아니야? 온 거 아니지? <laughs> 치카 자꾸 너 가려준다, 프레디. 어? 프레디 거기 있는 거 봤거든, 내가 알거든? 계속 가려줘요. 어? 자, 다섯 시 육 퍼센트? Oh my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아, 폭시 안 오길 바라야겠다. 프레디 우는 소리 나는데? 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아, 폭시도 뛰었어. 아, 미치겠네. 일단 닫아야겠다. 일 퍼센트. 아, 파워. 아, 파워. 뭔가 발소리가 살살. <laughs> 프레디야. 음, 음, 음. 들어와. 들어와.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 들어. 오? 오!
아, 다섯 시에 오 퍼센트. 아, 전기 너무 부족한 거 아님 이거? 최대한 안 보고. 폭시 프레디 세 시 오십삼 퍼센트. 최대한. <laughs> 아우, 궁금해 죽겠는데 이거. 최대한 보지를 못하게 하니까 이거. 환장스. 아, 프레디 움직였다? 프레디 움직였어? 엉, 엉, 엉 하는 거 움직이는 거야? 치카 들어왔네? 아, 치카 언제 들어왔지? <laughs> 씨씨티비 안 봐. 안 봐. 들어오든가. 어? 들어오든가. 폭시가 보면 어떡하지? 얘네가 이 상황에서 이 판넬을 열면 갑툭튀를 한다 그러더라고. 아! <laughs> 폭시가 뛰어왔네 언제? 아, 이번에 한번 깰 수 있, 깨보자 한번. 자, 한 시 팔십육. 프레디 폭시 팔십사 퍼센트. 그리고 부엌에서 치카 지금 부엌 설거지 중. 프레디 움직였다. 쿵쿵. 홀에 갔겠지? 어, 홀에 갔어. 프레디 홀. 보니랑 치카가 올 때가 됐는데. 폭시 없고요. 두 시. 폭시. 프레디 아직 홀에 있어. 홀에 있다가 화장실 갔다가 왼쪽으로 온다고? 그지? 사라졌네? 프레디? 프레디 이동? 화장실 갔지? 안 갔는데? 치카가 가려주고 있는 것 같아? 폭시도 안 왔고 보니도 안 왔고. 지금 홀에는 치카 있으니까 이쪽엔 안 켜봐도 되겠지? 아직 치카 있어? 보니 안 왔고. 어디 갔지? 프레디? 프레디 안 보이는데? 보니도 지금 청소함에 있거든? 있네. 프레디 아직 있어. 홀에 있어. 치카 가렸던 거 맞았어. 보니? 폭시도 이제 슬슬 올 준비하고 있고요. 홀에 프레디 있고. 프레디 있고. 프레디 홀. 폭시 아직 안 달림. 보니 안 갔지? 폭시 홀, 프레디 홀. 자, 세 시 사십칠 퍼센트. 지금쯤 보니가 바로 안 들어오나봐. 폭시도 뛰었어. 화장실 갔어? 프레디 화장실. 치카는 설거지 중.
포시팀? 아, 보니가 문제네. 보니가 여기 문에 숨으로써 얘가 안 가요. 이봐. 그러면서 전기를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빨아먹네. 얘가 문제야. 이제 갔다. 와, 이십 퍼센트를 빨아먹고 가. 보니가. 보니도 지금 프레디도 움직였거든? 자, 이십사 퍼센트 네 시. 멜로디 울리기 있거든? 여기 있다는 얘기야, 지금. 사라졌네? 이동했어? 온 줄 알았나 본데? 어디갔지? 근데 본인이 조금만 늦게 닫아도 이 문이 안 닫혀. 그래서 이건 맞는 것 같아. 오면 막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지금 키친에 있네? 프레디? 프레디 키친에 있어? 그 배, 프레디 특유의 그 배꼽 시계가 울렸거든? 아, 네 시 십 퍼센트 이것도 안 돼. 아, 이번에도 안 되겠다. 아, 보니가 안 가. 보니 안 오게 안 됨? 갔다. 다섯 시인데 이제 뭐 프레디 오든 안 오든 상관이 없어. 난 씨씨티비를 못 봐. <laughs> 폭시 아니면 못 봐. 오 퍼센트야. 사 퍼센트. 폭시 안 팀? 아, 삼 퍼센트. 이, 일, 일, 여섯 시! 안 되니? 여섯 시! 아, 아, 하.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와, 사일밤도 진짜 어렵네? 나 진짜 오래 걸렸어, 시간, 생각보다. 나 뭐 한 세네 번이면 뭐 성공하겠지. 그랬는데 이거 난이도가 사일밤부터 갑작스럽게 확 올라갔어. 전기에, 전기가 정말 문제거든? 전기? 에이. 오? 뭐야, 폰가이 목소리. 어? 폭시, 이 와중에 폭시 뛰었어. <laughs> 꺼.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나 이 소리에 집중하게 만들어 놓고 폭시 뛰어올라 그랬어, 지금 방금. 내가 당할 줄 알고?
막았쥬? 아우! 아! 아! 아, 깜짝이야. 사일밤도 가까스로 턱걸이로 이렇게 넘었는데, 와, 오일밤. 이거 엔딩 볼 수 있을까? 이거 오일밤이 엔딩인가? 오일밤이 엔딩이고, 그 다음에 육일밤이 이제 뭐 추가적으로 나오는 어, 에피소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오일밤까지 깨서 뭔가 엑스트라는 봐줘야 되지 않겠어? 아, 좋아요. 프레디 피자가게 이번에 사일밤에서 오일밤까지는 한번 깨보려고 했는데 사일밤을 턱걸이로 넘은 관계로 오일밤은 다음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달아. 전기가 정말 어렵게 사일밤 이번에 클리어했고요. 다음에 오일밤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프레디의 피자가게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